안녕하세요, 백미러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여행, 개인여행 떠나는 날, 뭐 이십오 년 사회생활 하다가 제가 자의로 사표를 내게 됐습니다. 제가 좀 쉬어가고자 사표를 내고 이제 개인여행 가는데, 제 짐은 요거 여행 가방 하나랑 그 다음에 이렇게 보스턴백, 골프 좋아하니까 또 골프를 하루 친다고 하려고 보스턴백을 또 가져갑니다. 제가 여행 기간 타고 다닐 차는 포르쉐 박스터. 이 차 타고 맨날 골프장만 가다가 이번에 여행을 좀 제대로 이 차 타고 가보자. 그래서 물론 당연히 여행 코스는 드라이브 코스를 좀 선택을 했겠죠. 자, 일단은 짐을 넣어야 되니까. 자, 자, 박스터는 앞뒤로 짐칸이 있죠. midship이니까 엔진이. 자, 가방을 여기다 넣고, 은근히 앞에 깊이가 있어요. 이렇게 여행 가방 넣고 보스턴백 넣고, 그래도 여유가 많죠. 자, 그리고 뒤에는 당연히 골프백이 하나 있습니다. 드라이버를 빼서, 박스터는 드라이버를 빼고 밑에 깐 다음에 그 다음에 스탠드백 좀 슬림한 걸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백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 몰고 단양 제천 쪽에 드라이브 코스 또 드론을 좀 날리려고요. 그래서 드론을 가지고 좀 찍을 수 있는, 절경을 찍을 수 있는 곳을 좀 확인해 놨는데, 그런 곳들 찍고 그다음에 맛집 다니고 뭐 그러면서 골프도 치고 그러면서 개인 혼자만의 여행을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자, 제, 제 박스터 애칭이 와이프가 정해준 이름인데 개구리거든요. 이 개구리 몰고 이제 여행을 가고 있는데, 자, 어딜 갈 거냐면요, 제천과 단양 지역을 꼽았습니다. 거기에 이제 보발재라는 곳이 있어요. 그 보발재라는 곳은 어, 일단 단풍이 졌을 때, 물론 지금 단풍 계절이 아니니까 어, 단풍이 졌을 때 특히 이쁘긴 한데, 이렇게 꾸불꾸불한 산속 올라가는 길인데 거기가 굉장히 생각보다 멋있습니다. 물론 그리고 그런 꾸불꾸불한 도로를 winding 도로라고 하는데, 그 드라이브 코스를 한번 경험을, 이 개구리 타고 경험을 하고 하기 위함도 있고, 그걸 드론으로 또 찍으, 찍어서 지금 올리려고 그런 생각으로 거길 가고 있고요. 그 보발재를 가는 날은 단양 그 패러글라이딩 하는 그 높은 산 위에 있어요. 거기에 이제 숙소 잡고 거기에 전경도 뭐 드론으로 찍고 보고 그러면서 보발재와 단양 패러글라이딩 하는 곳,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단양에 뭐, 뭐 도담삼봉, 만, 뭐 만천하 천문대인가? 뭐 그런 곳, 그런 곳 다니면서 절경들을 좀 찍고 많이 보고, 그리고 맛집도 돌아다니고 그러려고 가고 있습니다. 코스는 그렇고요. 물론 이제 골프가 빠질 수가 없어서 제천 에콜리안 씨씨에 일 인 조인을 해놨어요. 그래서 어, 뭐 삼 일차 되는 날에는 골프를 한번 치고 그렇게 해서 삼 박 사 일 정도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오늘 출발을 했고요. 그래서 아, 난생 처음 하는 이 혼자 여행 가는 거 처음이에요. 그래서 뭘 할까 하다가 고민을 했었는데 또 혼자 하는 걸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서, 근데 어쨌든 이것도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해서 어, 잡은 콘텐츠가 결국은 단양 제천이고, 거기에 드라이브 코스, 그 다음에 절경, 그걸 드론으로 또 찍고 영상으로도 좀 찍고, 그 다음에 골프를 치는 그런 scheduling을 해서 개구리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 이렇게 평일날에 쉼이 있고 뭐 출근을 안 하는 게 굉장히 어색하더라고요. 어색하지만 또 이 값진 시간들, 어차피 쉬어가는 시기니까 이 값진 시간들을 여행을 가는 건 기본이고, 제가 오전에 필라테스도 다니고 그 다음에 피부과도 다녀요. 그래서 몸도 만들고, 그래서 다시 이제 새 출발을 하려고 그렇게 충전하는 시간을 확실하게 삼으려고 그런 스케일 잡았습니다. 제가 이 회사를 나오면서, 어, 굉장히 그 우리 직원들, 제 밑에 팀장들, 직원들한테 굉장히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어요. 제가 나간다고 공로패 뭔가 크리스탈로 된 메시지가 들어간, 어, 패도 해주고, 또 두 조직에서 다 해줬는데, 한쪽에서는 캘러의 바람막이 골프 좋아하는 거 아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제 회사 안에서 이뤘던 스토리들을 책으로 만들고 거기에 롤링페이퍼를 직원들이, 많은 인원들이 해서 저한테 책으로 줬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뭐 차와 그 다음에 차 방향제 같은 걸 선물해주고 손편지를 쓴 직원도 있었고, 그래서, 어, 우리 그 직원들, 저랑 같이 일했던 직원들이 있었기에 제가 그래도 회사 생활 온전히 할 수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마지막에 나오면서 여러 가지의 직원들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보람이 있었던 시간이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직원들한테도 너무 감사하단 말 하고 싶어요. 저랑 같이 일하면서 힘들기도 했었고, 어, 물론 배운 것도 있었을 테고 여러 가지로 좀 많은 일들을 해왔는데 정말 고마웠다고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자, 뭐 간간히 영상은 이제 가면서 더더욱 더 할 거니까요. 예. 어쨌든 이십오 년 사회생활 잠시 쉬고자 자의로 사표내고 개인여행 갑니다. 아, 또 영상으로 얘기를 전하도록 해볼게요.